이렇게 줄기는 빼고 이파리만 뜯어가지고 저희가 삼잎국화 인절미와 절편과 개떡, 그리고 음, 이제는 케이크도 만들 예정입니다. 향이 별로 떡을 만들었을 때 잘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이 더 좋아해요. 아이들은 쑥 같은 그런 향들이 몸에는 좋은지 알고 있지만 향이 많으면 잘 안 먹더라고요. 근데 저희 딸이 향이 없어서 좋아한다는 그런 말에 힌트를 얻었어요. 쑥은 음, 향이 너무 강해서 몸에는 좋은지 알지만 뱉어버리더라고요. 저희는 어렸을 때 맞아가면서 쑥떡을 먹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은 이제는 그게 인이 배겨가지고 지금은 뭐 고혈압, 당뇨 이런 쪽은 저도 초기였는데 어, 약을 먹지 않고 그 쑥떡을 많이 먹으면서 하루에 한 끼씩은 쑥을 먹었답니다. 그리고 나서 제가 이 푸른 잎의 중요성을 알게 된 거예요. 자, 감사합니다.